방송 시작. 시작인가 되는 건가? <clears throat> 뭐야? 되는구나. 이번 영상은 그 물체 운동을 tracker를 가지고 이제 분석하는 것을 녹화 중입니다. 예전에 이제 제 유튜브 링크에, 아니, 유튜브 채널에 이제 자유낙하 운동하는 거를 올렸는데, 이번 시간에는 수평 방향의 운동하고 비교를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자유낙하 운동하는 건가 이제 수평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실험을 영상을 찍었고요. 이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것과 이렇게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를 이제 관측 비교를 할 건데, 이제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요 영상이 뭐 여기까지 이렇게 필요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영상이 시작점까지 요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를 드래그를 해서 찍고자 하는 방향까지 관측 시작점까지 옮겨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요까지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 돌아가면 이제 설정한 곳까지 이제 돌아가겠죠. 그 다음에 요 끝부분에 프레임 조정하는 것을 끄집어 와서 드래그한 상태에서 하게 되면 요까지 해서 여기 설정한 구간까지만 관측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고, 이렇게 프레임 조정을 했으면 이제 두 번째로 이 공의 기준을 선택하는 좌표축을 불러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위에 있으면 좌표축 요 녀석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좌표축이 등장을 하게 되고, 요 가운데 지점을 마우스로 클릭을 하게 되면 이제 움직일 수 있게 이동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요 첫 번째 공을 관측을 하기 위해서 이쪽 방향으로 이제 이동을 시켰고, 좌표축을 요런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Y축은 안 되는구나. X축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기울이는 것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기울이는 거는 웬만해선 쓸 일 없으니까 이렇게 설정을 한 상태에서 좌표축을 설정을 하고, 이제 세 번째로 교정 막대자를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걸 설정을 안 하면 이 공이 물체가 조금 움직였을 때 30m, 40m 이렇게 알아서 측정이 엄하게 되기 때문에 그 길이를 설정을 해 주셔야 돼요. 교정 막대자. 그래서 이 교정 막대자를 누르게 된다 그러면 길이를 설정하는 방법이 여기에 표시가 되는데, Shift 키를 눌러서 표시를 한다. 그래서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가 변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요 한 칸을 약 한 25cm, 30cm라고 할까요? 그러면은 요게 미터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0.3, 그래서 0.35를 이렇게 한 번만 어딘가를 기준 잡아서 설정을 하게 되면 이 물체가 움직이는 게 자동으로 반영이 돼서 길이가 잘 측정을 하게 됩니다. 이걸 위쪽으로 옮기도록 하고, 그러면 길이도 설정하고 좌표축 설정하고 프레임 설정했으면 기본적으로 다 건들 건 설정을 한 거고요. 나머지는 크게 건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물체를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새 트랙을 눌러서 여러 가지 실험 도구가 있지만 저는 이제 질량 중심점, 질점을 누르게 되고, 트랙 컨트롤이라는 게 이제 나오고, 이제 그래프도 나오고 도표도 나오겠죠. 요 질점의 요 속성 설정을 눌러주게 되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직접 스텝 표시라고 되어 있어서 요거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씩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눌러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려고 요거를 한 건 아니겠죠. 그래서 요거를 해서 자동 찾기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클릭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이제 관측을 하고 싶어서 요거 프로그램 쓰는 거죠. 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요 창에, 새로운 창에 여러 가지 설명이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Shift Control 키를 누른 상태에서 내가 관측하고자 하는 공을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럼 이 주변에 뭔가 점선으로 된 경계선이 나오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찾기만 누르면 이제 인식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실험이 끝나게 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요게 한두 번 하다가 이제 뭐 딴 데로 요게 관측이 된다거나 이제 뭐 찾지 못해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요 아래쪽 부분에 좀 진하게 되어 있는 부분을 가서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하게 되면 이 물체를 인식하는 범위를 좀 이렇게 설정해 줄 수가 있어요. 넓게 설정해 줘서 요거를 찾기를 반복을 하게 되면 이제 오류가 이제 줄어들 겁니다. 이렇게 해서 관측이 끝나면 요 떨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그래프로도 나오고 데이터 표로도 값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X축이 여기 눌러보게 되면 시간이라고 하는 요소로 되어 있고, 이제 여기는 X로 되어 있는데 X 성분, 여기 그래프가 아래 방향으로 떨어져서 Y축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이런 것들을 측정하고자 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X 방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우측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를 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려고 하는 실험 값이 아니겠죠. 이걸 클릭을 해서 Y 성분으로 누르면 여기가 0,0, 기준이 0,0이니까 이제 시간이 오른쪽으로 갈수록 0.3초 갈수록 아래 방향으로 약 0.8m, 그러니까 약 80cm 정도 움직였다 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아니면 요 거리로 이렇게 해도 X축으로 거의 조금밖에 안 움직였기 때문에 거리로 해도 크게 다르지 않는 유사한 결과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거리에 대해서도 알고 싶지만 뭐 Y 성분, Y쪽 방향으로의 속력을 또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 뭐 요 부분과 요 부분, 이게 여덟 번째, 아홉 번째가 잘 이렇게 측정이 잘 안 된 거죠. 여기가 좀 뭔가 오류가 발생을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유효한 범위 내에서 이제 관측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클릭을 해서 지울 수도 있어요. 델키를 눌러 가지고 이 부분은 필요치 않다 라고 하면 실험값을 지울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가속도도 이렇게 바꿔서 하는데, 가속도는 이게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가속도가 뭐 요게 인식을 해서 뭐 이렇게 거리 변화가 일정하지 않아서 나타나는 거긴 하지만 가속도 시간 그래프는 뭐 일정한 중력 가속도니까 이제 10m/s 제곱 또는 9.8m/s 제곱으로 일정한 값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좀 관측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프가 하나만 보니까 불편해서 요걸 3개 또는 2개로 이렇게 나타내서 관측을 해도 더 편하게 볼 수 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죠. 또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있는 데이터 값이 요 부분은 시간에 관한 거고 여기는 X 방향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라서 불필요하죠. 그래서 여기 데이터를 누른 다음에 요 X 방향 표시를 체크를 해제하면은 요 데이터 값이 사라지고 Y축 방향 또는 이동거리 또는 Y축 방향의 속도, 뭐 가속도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유효한 데이터를 여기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래프나 표를 나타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여기 그래프를 좀 더 매끄럽게 해서 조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부분을 경로 보기도 할 수도 있고, 요 찍혀있는 스텝이라고 하는데 요것들을 마우스로 임의로 약간씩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제 미세하게 많이 움직이면 데이터가 너무 달라지니까 요거를 클릭해서 X 방향을 움직이면 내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요 Y축 방향의 간격만 움직인다든지, 아니면은 마우스로 아니고 좀 더 정교하게 한다 그러면 키보드 방향키 갖다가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상태에서 이제 요거를 이제 보고서를 작성을 한다거나 이제 문서화해서 만들려고 할 텐데, 요 그래프에서 더블 클릭을 하게 된다 그러면 요거를 캡처하거나 붙여넣기 할 수 있는 툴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요 상태에서 편집을 누른 다음에 복사를 해서 그림을 누르면 지금 요 상태가 복사가 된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뭐 또 다른 문서 파일 프로그램을 불러와 가지고 실행을 한 상태에서 여기를 뭐 붙여넣기 컨트롤 V를 해서 하면은 그림의 형태로 이렇게 붙여넣을 수가 있겠죠. 요거를 뭐 다른 값으로 왜 이래? 오, 튕겨나갔어.
하거나 나는 또 이제 Y축 방향의 속력으로 아니면은 가속도까지 나타내게 뭐 이런 식으로 합쳐진 그래프가 나오기도 하고, 뭐 그래프를 하나만 했을 때 속도 성분 뭐 이렇게 어잉? 선 마커 데이터 모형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지금 보면은 Y축 방향의 성분만 나타나게 된다 그러면 여기만 체크를 하면 되는 거고요. 나는 요거 말고 뭐 Y 방향의 거리도 같은 그래프에 나타내고 싶다, 아니면 얘만 나타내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체크를, 이건 또 안 지워지는구나. 얘가 기본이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고 뭐 지워주고 하게 돼서 불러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요 표에 있는 데이터만 알고 싶다. 그러면 편집, 복사, 데이터를 클릭을 하게 되면 한글이 튕겨진 거구나. 한글이 꺼진 거였어요. 그래서 불러와서 뭐 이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표를 이제 붙여넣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엑셀 파일에서 엑셀 파일을 불러온다 라고 하면 뭐 이렇게 해서 붙여넣기 해가지고 데이터 값을 잘 이제 뭔가 가공을 한 다음에 쓰면은 좋겠죠. 이렇게 해서 우측 마우스 여기에는 셀 서식 뭐 이런 데에서 이제 뭐 숫자라든지 소수점 자리, 뭐 플러스 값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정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뭐 내가 원하는 정도의 값으로 이제 바꿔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그래프하고 데이터 값을 쉽게 활용할 수 있게 잘 나타내 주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두 번째 공을 측정을 해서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새 트랙을 눌러서 질점을 한 번 더 누르면 질점 B가 하나 더 나와요. 그래서 자동 찾기. 똑같은 방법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hift Control 누른 상태에서 두 번째 공하고 인식 범위를 약간 넓게 해서 마찬가지 이 상태에서 찾기를 누르게 된다 그러면 이제 실험이 잘 된 거죠. 그래서 B에 대해서 그래프가 나오고 시간, 뭐 X 방향의 그래프, 또 필요한 게 시간, 뭐 Y 방향의 거리, 뭐 시간은 그대로 있고, 뭐 Y 방향의 속도, 아니면은 뭐 X 방향의 속도, 여러 가지가 필요하겠죠. 얘는 Y 방향과 X 방향을 속도 같은 걸 다 알아야 되니까 이걸 한 두 번 정도 반복을 해가지고 그래프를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편집해가지고 복사해서 활용하시면 되고, X 방향, Y 방향, 뭐 데이터 같은 것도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요 질점비의 그래프인데 요거를 아까 첫 번째 A에 대한 물체 그래프를 넘어가고 싶다. 그럼 요거를 클릭을 해서 B하고 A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공 3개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 데이터 값도 마찬가지 A, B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서 필요한 데이터들을 뭐 복사, 캡처 해가지고 이제 보고서에다가 옮겨와서 작성을 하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이 두 개의 물체를 비교를 하는데, 요 A 같은 물체는 원점에서 출발했지만 B는 좀 약간 오류가 발생하겠죠. 이게 원점이 아닌 거니까. 요 좌표축은 하나만 설정할 수가 있어서 요 좌표축을 이렇게 옮겨 놓으면 값이 이제 그거에 맞춰서 자동 변환이 돼요. 이렇게 좌표축을 이쪽으로 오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측정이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그거에 맞게 값이 변환이 되니까 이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나머지는 뭐 이제 그래프를 뭐 캡처해서 옮겨와서 보고서 작성하는 거랑 뭐 이렇게 그걸 보고 잘 분석을 하시면 되는 거고, 오류가 왜 발생했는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여러 가지 그래프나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해서 지난 시간에는 공 하나, 농구공만 떨어뜨리는 걸로 이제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야구공 두 개로 연직 방향으로의 움직임과 수평 방향으로의 움직임을 보고서를 직접 작성하진 않았지만 그거는 이제 이걸 보고 활동할 친구들한테 이제 넘기는 거고요. 이렇게 하는 방법 정도만 간략하게, 자세한 것도 아니고 그냥 따라할 정도로만 안내를 했으니까 이 영상이 필요한 친구들은 보시고 활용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